아무런 사고 없이 이렇게 전체 다 나와주신 것, 이 다행스럽고 행복합니다. 오늘은 특히 우리 산내 일지 반납을 위해서 우리 지회 사무국장님과 우리 최 팀장님이 우리 두 분에 대해서 박수 한번, 박수 한번, 고맙다.
사무국장 정명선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박준용 회장님께서 여기는 뭐 진주시 사회 이렇게 잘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. 제가 지금 오늘도 인월도 갔다 오고 어디 또 운동도 갔다 오고 제가 지금 한 바퀴 돌거든요. 근데 가보면 이렇게 여기 산내같이 이렇게 좋기도 좀 더 안 좋은 사람이 없네요. 하여튼 어르신들이 우리 회장님이야 이렇게 잘 움직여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